그래서 부합. 자, 부합을 보시면요. 자, 부합을 보시면 부합이라는 것은 뭐냐면 먼저요, 독립성이 없다 이 말이죠. 독립성이 없다. 그다음에 뭐요? 구성 부분이다 이렇게. 구성 부분이다. 그다음에 물건의 일부이다. 물건의 일부 이렇게 일부이다. 이런 것을 우리는 부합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걸 잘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독립성이 있다 이 말이잖아요. 독립성이 있다. 그러면 이것은 부합이 아니다. 이건 왜냐하면 말장난이니까 여기는. 그럼 이것은 구성 부분이다. 구성 부분. 그다음 이것은 물건의 구성 부분이 아니다. 물건의 일부가 아니다. 일부가 아니다. 이것을 우리는 뭐란다? 부속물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고요. 이것을 우리는 뭐란다? 이것을 비용의 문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걸 먼저 구분을 해야 돼요. 그러고 나서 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알겠죠? 그래서 먼저 이걸 이제 한번 보시면은요. 먼저 이제 뭐냐면 부합이죠. 지상권자가 지상권에 기하여 토지에 부속시킨 물건이죠. 지상권에 기하여 이것은 본권에 기하여 토지에 부속시킨 물건은 누구 것이다? 지상권자의 소유이다. 왜요? 지상권에 기하여 이것을 뭐란다? 권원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권원이다. 권원에 기하여 이렇게. 1번 맞죠? 2번 적법한, 여기 또 권원 없이란 말은 지상권자도 아닌 놈이 이 말이잖아요. 간단히 얘기하면. 권원 없이 타인의 토지에 경작한, 여기요, 성숙한 배추죠? 알겠죠? 성숙한 배추, 무도 아니고 배추죠? 이거를 뭐라 한다? 우리는 무단 경작했다 이 말이죠? 이것은 누구의 소유이다? 경작자 소유. 그럼 잘 봐봐. 토지는 누구 거죠? 토지는 타인의 토지는 갑인데요. 무단 경작한 사람은 을이란 말이죠. 그럼 누구의 소유이다? 을의 소유이다. 그 말은 토지 위에 지금 배추가 심어져 있는데 이 배추는 토지하고는 별개의 소유권이다 이 말이잖아요. 알겠죠? 그래서 이것은 독립한 소유권의 객체가 된다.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뭐죠? 여기는요, 무단식목이죠. 무단식목 나무는요, 나무는 독립성이 있다 없다? 없다. 알겠죠? 이것을 뭐라 한다? 토지에 뭐 한다? 부합한다. 그래서 토지에 부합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것은요, 적법한, 여기 나왔네. 타인의 권한 없이 타인의 토지에 식재한 수목이죠. 수목은 누구의 소유다? 토지 소유자에게 속한다. 토지 소유자. 그 말은 뭐란다? 여기 이것을 뭐란다? 토지에 뭐란다? 부합한다. 이렇게. 여기는요, 농작물은 토지에 부합한다 안 한다? 부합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됐죠? 늘 건물의 임차인이 권한, 이때 권한은 임차권이란 거죠. 권한은 임차권에 기하여 이렇게요. 임차권에 기하여 증축한 부분이죠. 그것은 구조상 이용상 독립성이 없다. 잘 봐봐. 방금 우리 얘기했죠. 독립성이 없는 것을 뭐라고 그래요?
독립성이 없는 것을 뭐라고 그래요? 이것을 부합이다. 이것을 뭐란다? 건물의 구성 부분이다. 건물의 뭐다? 일부에 불과하다 이 말이잖아요. 이렇게 독립성이 없죠? 그럼 누구의 소유이다? 임차인 그러면 안 되지. 누구의 소유다? 임대인의 소유다. 임차인의 소유가 되려면 뭐가 있어야 돼? 독립성이 있어야 독립성. 그래서 임대인의 소유다 이런 말이죠. 정답 몇 번이다? 기역, 니은, 디귿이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47번이요. 옳은 것은 그랬죠? 자, 건물은 토지에 포함하다 틀렸죠? 우리는요, 부동산은 뭐죠? 부동산? 부동산은 토지하고요. 토지의 정착물 중에서 건물하고요. 그 다음에 임목하고요. 그 다음에 명인 방법에 의해서 공시되는 것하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다? 농작물 이렇게 있잖아요. 농작물. 그래서 이것을 부동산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토지와 건물, 임목, 명인 방법, 농작물 이렇게. 이것은 이 다섯 가지는 토지하고 별개의 뭐란다? 독립성이 있다. 토지하고 독립성, 토지하고 독립한다. 그럼 부합이다 아니다? 토지에 부합되지 않는다. 토지의 구성 부분이 아니다. 토지의 일부가 아니다 이 말이죠. 알겠죠? 항상. 그러니까요, 이것은 독립성이 있다 이 말이죠. 토지에 부합한다 틀린 것이죠. 2번요. 정당한 권한이 뭐죠? 정당한 권한. 정당한 권한은 본권을 얘기하죠. 소유권, 지상권, 전세권 이런 걸 얘기하죠. 타인의 토지에서 경작하는 농작물이죠. 이거는 약간 무당 경작이 아니죠. 정당하게 경작을 했죠. 임차권에 의해서 경작을 했다 이 말이죠. 농작물은 뭐한다? 토지에 부합한다 안 한다? 아니죠. 누구의 소유이다? 경작자 소유다. 경작자 소유란 말은 뭐가 있다? 토지하고는 별개의 뭐가 있다? 독립성이 있다. 부합되지 않는다. 그래서 부합한다 그러면 안 되지. 우리가 부합이라고 하는 것은 뭐다? 독립성이 없다. 그 다음에 구성 부분이다. 그 다음에 토지의 뭐다? 일부다. 이렇게 토지의 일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3번은요. 건물에 부합된 증축 부분이 경매 절차에서 경매 목적물로 평가되지 않았다. 경매 목적물로 평가되지 않았다. 그럼 이런 무슨 그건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요, 우리가 저당권이잖아요. 저당권의 경우는 여기 보면 건물의 증축 부분이라고 됐죠. 부합된 증축 부분은 우리는 저당권은 부합물과 어디에 미친다? 종물에 미친다. 그래서 경매 목적을 평가되지 않던 등기를 불문하고 어디에 미친다? 그것은 뭐죠? 저당권의 효력은 부합물과 종물에 미치죠. 따라서 매수인 누구죠? 경락인이죠. 경락인은 여기 증축된 부분에 대한 소유권을 만다? 취득한다. 취득한다. 이렇게.
알겠죠? 취득한다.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한다? 저당권 효력은 저당권 설정 전후를 불문하고 등기된 여부를 불문하고 경매 목적물로 평가된 여부를 불문하고 부합물과 종물에 미친다. 그 말은 부합물과 종물에 대해서 경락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 4번은요. 토지 임차인의 승낙만을 받아 임차 토지에 나무를 심었죠. 여기 봐봐요. 지금 임차인의 승낙만 받아 그러면 안 되지. 왜요? 우리가요, 임대차를 전대차하려면 임대인의 뭐가 있어야 돼? 동의가 있어야 되죠. 임차인의 승낙을 받았단 말은 이것은 임대인의 동의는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임대인의 동의는 없다 이 말이죠. 임대인의 동의가 없으면 임대인의 입장에서는 적법점이에요? 불법점이에요? 불법점이죠. 불법점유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 나무는 무단으로 식목했다 이 말이에요. 무단으로 식목하면 나무는 어디에 부합된다? 토지에 부합된다. 그래서 임대인의 소유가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나무를 심은 사람은 소유권을 뭐 할 수 없다? 주장할 수 없다. 이것은 토지에 뭘 한다? 부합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5번은요. 매수인이 제3자와의 도급계약에 따라 매도인에게 소유권이 유보된 자재를 제3자의 건물에 유보 부합한 경우 매도인은 선의 무과실의 제3자에게 보상을 청구, 선의 무과실의 제3자에게 보상을 청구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이런 말이죠. 정답 몇 번이에요? 4번이죠. 자, 봐봐요. 지금 여기서 이제 보시면 뭐를 보려고 하냐면 도급과 매도인에게 소유권 유보된 자재를 제3자의 건물에 뭐죠? 뭘 했다? 부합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럼 여기 한번 봐봐. 이 말의 뜻이 뭔가? 매수인이 제3자와의 도급계약에 따라 매도인에게 소유권이 유보된 자재를 제3자의 건물에 부합을 시켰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 매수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누구고 여기서 보면 매도인은 누군가 이걸 알아야 되죠. 여기 제3자는 누군가? 제3자는 건물주죠. 건물주고요. 알겠죠? 이 사람 뭐죠? 이 사람은 자재상이죠. 건축 자재상. 자재상이고요. 이 사람은 누구죠? 매수인은요? 이런 건축업자죠. 건축업자. 공사하는 사람. 건축업자다 이 말이죠. 알겠죠? 이 사람은 건물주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 매도인을 갑이라고 하고요. 우리가 편의상 이걸 매수인을 을이라고 병을 제3자라고 하자 이 말이죠. 그러면 이 말이 지금 뭐냐? 매도인에게 소유권이 유보된 자재란 말이 무슨 말이죠? 이 사람 지금 외상으로 가져왔다 이 말이잖아요. 알겠죠? 그래서 내가 반드시 이거 돈 갚을게 이렇게 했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 뭐냐면 갑에요 시멘트죠. 갑의 시멘트를 을이요, 을이 매수를 했죠. 매수해가지고 여기서요 병이에요. 병 소유의 건물을 건축하는데 썼다 이 말이잖아요 지금. 그러면 실제 소유권은 두 사람 사이의 소유권 누가 있다? 갑한테 있다 이 말이죠. 그런데 지금 병은요, 봐봐요. 병은 이걸 알아 몰라? 아무것도 모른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선의 무과실이죠? 그러면 시멘트는 동산이요, 부동산이요? 동산이죠. 동산이니까 이 동산이 이 건물에 지금 뭐가 됐죠? 부합이 됐다 이 말이죠. 그렇잖아요? 우리 시멘트가 독립성이 있어 없어? 없죠? 그렇다면 부합이 됐다. 그러면 이것은 건물주의 소유가 되고, 또 한 가지는요. 설령 이것이 동산이라고 한다도 이 동산에 대해서 이 병은 선의 무과실이니까 선의 취득한 것과 동일하잖아요. 알겠죠? 그래서요, 이 병이 갑에게요 보상을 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죠. 병은 누구한테 돈을 주면 돼? 을한테. 갑은 누구한테 돈을 받아야 돼? 을한테 받아야지. 그럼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지금 보면 매도인 갑은 선의 무과실의 병에게 보상을 청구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이 말이죠. 시멘트는 건물에 뭐가 됐다? 부합이 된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병은 선의 무과실이니까 이 시멘트에 대해서는 뭘 한 것이다? 선의 취득을 한 것이고, 선의 취득은 무슨 취득이다? 원시 취득이고, 정당한 점유할 권한이 있죠. 그러니까 부당이득 반환 의무가 생긴다, 생기지 않는다? 생기지 아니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정답 몇 번이라고? 4번 이렇게. 자, 그 다음에 48번은요. 부동산 간에도 부합이 인정될 수 있다. 이게 이제 문제예요. 우리가 이제 부동산 간에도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 부동산 간에도 부합이 인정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이제 뭐 때문에 그러냐면 학자들하고 다르단 말이죠. 이러면 학자들은 뭐라? 학설은요. 학설은 어떻게 되냐? 부동산에는 동산만 부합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대부분 판례는 뭐라고 얘기한다? 판례는 부동산에는 동산뿐만 아니라 뭐도요? 부동산도 뭐 할 수 있다? 부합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한번 이런 볼까요? 이런 증축한 것이 바로 그거 아니에요. 증축. 이 건물이 갑의 건물이에요. 갑이요, 이 건물을 누구한테요? 여기 을한테 임차를 줬단 말이에요. 이걸 임차인이죠. 근데 이 임차인이요, 여기다 이렇게 건물을 을이 증축을 했어. 증축. 이 증축한 것이 독립성이 없어. 독립성이 없어. 그럼 이것을 우리가 뭐가 됐다고 한다? 부합이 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판례가 말하겠냐? 건물의 증축 부분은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독립성이 없다고 그랬어. 그 말은 뭐가 된다? 부합이 된다는 것이고, 임차인이 증축하면은 증축한 부분은 누가 소유권을 취득한다? 임대인이 소유권을 취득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부동산도 부동산을 뭐 할 수 있다? 부합이 될 수 있다. 이것은 우리 시험에 두 번 나온 것이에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2번 부동산에 부합된 동산의 가격이 부동산의 가격을 초과하죠. 가격. 이게 이제 우리가 뭐를 얘기하는 것이냐면, 우리가 이제 부합을 얘기할 때는 가격 초과를 한다. 이게 이제 어떤 문제가 되냐? 우리가 부합이라고 하는 것은 뭐죠? 부합이라고 하는 것은 독립성이 있느냐 없느냐. 독립성이 없다. 그건 건물의 구성 부분이다. 그것은 물건의 일부다 이 말이잖아요. 물건의 일부다. 이것을 우리는 뭐란다? 부합이라고 하는 것이지, 가격이 비싸냐 싸냐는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죠. 가격으로 따지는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1층은 부동산이에요. 부동산. 이 부동산의 가격은 1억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뭘 했다? 여기서 증축이 됐죠. 증축. 이 증축이 됐는데 이 증축한 부분은 2억짜리다 이 말이죠. 그렇다고 해서 이 2억짜리가 이것을 이 부동산의 소유권을 취득할 수는 없는 것이다. 이것은 증축은 부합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1층짜리가 부동산의 소유자가 증축한 부분의 소유권을 취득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동산과 부동산이냐 또는요 부합이냐 아니냐를 따지지 말고 그것은 가격을 가지고 따지는 것이 아니고 무엇을 가지고 따진다? 독립성이 있느냐 없느냐, 구성 부분이냐 아니냐, 물건의 일부냐 아니냐, 이걸 가지고 따지는 것이다. 가격을 가지고 따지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면은 뭐가 돼 있다? 보면 부동산에 부합된 동산이니까 부합된 동산에 대한 소유권은 누가 취득한다? 부동산 소유자가 취득하는 것이다. 가격을 가지고 따진다 안 따진다? 안 따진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똑바로 돼 있네요. 여기를 보면 원칙적으로 누구한테 귀속된다? 소유권은 부동산 소유자에게 귀속된다. 맞는 말이죠? 2번 부합으로 인하여 소유권을 상실한 자, 소유권을 상실할 수 있죠. 이렇게 부합되면은요. 동산의 소유자는 부당이득 반환을 뭐한다? 보상을 부당이득으로 보상을 할 수 있다. 청구할 수 있다. 무슨 규정이다? 임의 규정이다. 이렇게. 4번 토지 소유자와 사용대차 계약을 맺은 사용차주가 자신 소유. 자, 이걸 봐봐. 사용차주라는 것은 차주는 사용대차 계약으로 빌린 사람이죠. 이걸 뭐란다? 정당한 권원이라고 얘기를 해. 잘 봐 이제. 아까 우리요 무단경작했죠? 무단경작을 하게 되면 누가 소유자가 된다? 토지에 뭐한다? 부합한다. 이렇게 됐죠. 무단식목. 무단식목을 하면 뭐한다? 토지에 부합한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무단식목이 아니잖아요. 사용대차에 의해서 식재를 했잖아요. 토지에. 알겠죠? 그걸 정당한 권원이죠. 그래서 이 나무는 누구 것이다? 사용차주의 소유다. 사용차주. 사용차주가 소유자가 되는 것이다. 됐죠? 그 다음에 5번은요. 매도인에게 소유권, 아까 똑같아. 아까 우리 방금 앞에서 우리 했었죠. 매도인에게 소유권이 유보된 시멘트를 매수인이 제3자 건물의 건축공사에 사용했다. 제3자가 매도인의 소유권 유보에 대해서 악의라면 이렇게 되어 있죠? 악의라면 건물에 부합되지 않는다. OX. OX. 여러분, 부합이란 것은 가격으로 따진 것이 아니단 말이야. 안다 모른다가 아니라고요. 부합이란 것은 뭐가 부합이다? 이런 부합이란 것은 뭐가 부합이냐고. 부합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독립성이 있느냐 없느냐. 알겠죠? 그 다음에 구성 부분이냐 아니냐. 그 다음에 건물의 일부이냐 아니냐. 이걸 가지고 따진다니까요. 알겠죠? 이걸 부합이라고 한다니까요. 그럼 가격이 싸냐 비싸냐가 아니고, 알겠죠? 또 여기는 그에 대해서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 악이라면 뭐 한다?
부당이득 반환 의무가 있어요. 아까 우리 앞에 문제에서 부당이득 반환 의무가 없다고 그랬죠. 선의취득이니까. 악의인 경우는 그 자재의 대금에 대해서 부당이득 반환 의무는 있을지언정 이것은 부합이다 이 말이죠. 가격을 가지고 따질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이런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부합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독립성이 있느냐 없느냐? 구성 부분이냐 아니냐? 건물의 일부이냐 아니냐 이 말이죠. 우리가 대표적인 부합이 뭐라고 그랬죠? 벽에 붙은 뭐죠? 벽지죠. 벽지는 벽의 일부이고 벽에 부합됐다고 얘기하고 벽의 건물의 구성 부분이라고 얘기하는 것이란 말이죠. 알겠죠? 가격을 가지고 따지거나 선의 악의를 가지고 따지는 것이 아니다. 알겠죠? 항상 이렇게 봐야 된다 이런 말이죠. 정답 몇 번이다? 몇 번? 5번이다. 이렇게 좀 어려운 말이에요. 공유죠? 잠깐 쉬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